자, 명제의 추론이에요. 일단은 여기 문제를 풀 때는 너희들이 기본 기조가 어때야 되냐면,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누가 거짓말을 하는 애가 있다고 생각이 들면 일단 걔 말을 믿어보고 그리고 나서 주변 상황이 전부 다 틀어지게 되면 걔는 거짓말일 가능성이 높은 거고, 거짓말인 줄 알고 걔를 갖다가 거짓말이라고 생각이 드는 아이의 말을 일단 믿고 일단 쭉 해봤는데 이상하게 다 맞아. 그럼 내가 오해했던 거고. 그래서 그렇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 기조가 그래요. 거기다가 개인적인 감정을 싣지 마세요. 저 새끼 맨날 의심해 뭐 이런 거. 알았지? 오케이? 그건 아니야. 자, 갑니다. 기본 기조가 그거야. 자, 1번. 1번 갑니다. 아, 일단은 지금 4명의 피의자가 검사에게 다음과 같이 진술하였는데요. 이게 겉보기하고는 다르게 총 최대 8가지의 경우가 나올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A, B, C, D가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한 사람만이 진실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다음번은 뭐냐면 한 사람만이 거짓을 얘기한다라는 거거든. 그 만이라는 말이 붙었기 때문에 한 사람만 진실을 얘기했다면 나머지 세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아직은 A, B, C, D 중에 누가 거짓말을 하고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를 알지를 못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돌아가면서 다 믿어보는 거예요. 일단. 좀 답답해 보여도 혹은 자기만의 스타일로 풀었어도 일단 정석적인 거는 일단 보고 가세요. 이해돼요? 오케이? 응, 갑니다. 자, 첫 번째. 일단 한 사람의 진술만이 뭐일 경우, 참인 경우를 살펴볼게요. 만약 A가 참이라고 한다면, 이해돼요? 오케이? 됐어요? 응, A가 참이라고 한다면 B, C, D는 뭐 하고 있다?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어요. 이해가 돼요? 오케이? 응, 그럼 봐봐. 여기서, 근데 여기에서 나는 딱 이 문제가 조금은 조금 허접하게 느껴지는 게, 세 번째 말 봐봐. 세 번째 말. 뭐라 돼 있냐? D가 거짓말을 했다라고 말이 써져 있거든요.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봐봐. 키포인트가 그건데, B, C, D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며. D는 거짓말을 했다가 거짓말이라는 거야. 거짓말에 거짓말이니까 진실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결국에 지금 이거대로라고 한다면 C의 말은 어떻게 되는 거야? D가 뭐 하고 있다?
진실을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바뀌는 거거든요. 이해돼? 오케이? 그런데 처음에 우리가 전제 조건을 깔았던 것은 D는 뭐 하고 있어야 돼요? 거짓말을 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상황이 모순된 상황이 발생돼 버리기 때문에 이 경우는 지금 현재 나오기가 어떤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돼요? 안 돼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다시 자, 누가 지금 진실을 얘기하고 있다고? A가 진실을 얘기하고 있다고. 이해되니? 오케이? 그러면 그 상태에서 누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야? C는 말 잘 따라와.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야? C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 그 가이드 잡는 대로 따라와. 그러면 C는 뭐라고 했어? 거짓말을 했다라고 돼 있단 말이야. 그럼 거짓말을 했다가 거짓말이라니까. 그러면 D는? <laughs> D는 진실을 얘기했다라고 이제 바뀔 거 아니야. 이해돼 안 돼? 근데 처음 전제 조건이 D는 뭐 하고 있어야 돼? 거짓말을 갖다가 얘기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현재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그럼 얘는 이제 틀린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아 맞다. 아씨, 이 문제가 지금 뭐가 하나가 빠졌어요. 1번에 여기 꼬다리가 뭐가 하나 빠졌냐면 범인은 한 명이다. 가 빠졌어요. 빨리 좀 써놓으세요. 범인은 한 명이다가 빠졌어요. 범인은 여러 명이다가 아니야. 범인은 한 명이다. 범인은 한 명이다. 지금 이거 이해되니? 이해돼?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그러면 결국에 봐봐. 아니. 정석적으로 설명을 해야 되니까. 이번에는 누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경우? B가 진실을 말하고 있고 A, C, D가 뭐를 얘기하는 경우? 거짓말을 얘기하는 경우. 근데 이 경우는 C, D가 거짓말을 한다라고 이렇게 옵션을 달아놓게 되면 아까 상황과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아요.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오케이? 왜 C, D만 바라봤을 때 깨져버리거든. 전제 조건 자체가. 왜 하필 이때 초파리가 저렇게 쌍으로 이렇게 날아다닐까? 미쳐버리겠다. 이 중요한 순간에.
여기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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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계속 너희 근처.